대중문화교류위원회 공동위원장 박진영이 꿈꾸는 비전을 밝힙니다.
그럼 이 대중문화교류위원회라는 위원회에서 정확하게 어떤 일들을 하게 될지 우선 선정한 목표들을 몇 가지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이 위원회에서 K컬처가 앞으로 가졌으면 하는 위상은 바로 한국을 엔터 팬덤 산업의 중심으로 도약시키는 것입니다. K컬처를 통해서 다양한 많은 문화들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전 세계인들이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마중물이 되고자 합니다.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부터 매년 십이월에는 한국에서 Phenomenon 페스티벌을 열고요. 이천이십팔 년 오월부터는 전 세계의 주요 도시를 돌면서 이 Phenomenon 페스티벌을 개최할 계획입니다. 페스티벌 안에는 K-팝 가수들뿐 아니라 K 컨텐츠들, K-게임, 애니메이션, 영화, movie, food, 이 모든 것들이 함께 시너지를 내는 그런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해 볼 생각입니다. 이런 행사를 준비하고 계획하는데 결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대중문화교류위원회에서요, K컬처와 관계된 행사를 진행하시고자 하는 모든 회사들을 상대로 저희에게 그 행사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그 절차적인 안내와 지원을 모두 해드릴 생각이고요. 그 행사들에서 만약에 비상사태, 응급사태가 발생할 경우에 모든 부서와 함께 협력해서 그 문제들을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하도록 돕겠습니다.